중고 화분 통해서 가졌어요. 아니, 서방님한테 설명을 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많이 키우기 시작하셨는지. 이야, 좀 웃자라기는 했다.
하고 이렇게 해갖고 차이가 나.
응. 그래, 샤시를 하면 햇빛 투과율이 틀려져.
저기 앞에 두면 바깥에다 내놓고 비닐을 씌워놨어.
백봉도 저거 봐. 어. 그래, 그렇게 키우더라고.
근데 우리 신랑은 또 바깥에다 내놓고 하는 것을 싫어해.
이야, 이거 라울이, 아우, 라울 키운 거 봐. 아우. 요 백봉이랑 이거 너무 이쁘다. 나 백봉이 이제 키운 거 머리만 있어. 아우, 이뻐.
어.
이쁘다. 잘 키우셨네. 보는 재미가 쏠쏠하시겠는데? 백봉이 두 개나 있네?
백봉?
오래됐네, 얘네. 얘들 말이야. 얘하고 쟤하고. 이거 되게 오래됐네. 묵은둥인데. <gasps> 여기 싹 나는 거 봐, 여기, 여기.
이런 놈 지금 이것도 다 나는 거잖아, 이거 봐.
어. 이야.
너 이런 놈 내 옆에서 이렇게 딱 얘는 다.
오래되니까 걔가 이렇게 나오는데 나는 저게 안 돼. 아우, 이번에 막 다 웃자라가지고 화원에서 아줌마가 거기 사장님이 그거 해주라 그래가지고.
바깥에서 키워야 돼, 이거. 안에서 여기 아무리 햇빛 쬐봤자 소용없어.
맞아. 웃자랐어, 다 이렇게. 아우, 세상에.
거기다 그리고 밑에다 놓으면 거짐 다 더 붙자라.
다 웃자라. 어. 밑에서 올려야 돼. 쟤는 꽃피는 애 아닌가?
거짐 다 꽃피어, 이거.
아니, 아니, 위로 꽃피는 거. 맨날 그, 저기 뭐야, 그, 유튜브로 보면 다들 그렇게 잘 키웠더만 이게 키우기 어렵더만. 엄마, 부용이가도 물이 안 들었네, 부용이는. 녹기란인지 얘가 꽃피면 예쁘다고 그러더만 엄청 늘어졌네, 막. 애심이도 묵을 대로 묵어가지고. <laughs> 어?
아이고, 홍미인이 이쁘게도 피었네. 미인 종류는 햇빛을 덜 받아도 된대.
아,
미인 종류는. 그래서 <laughs> 얘랑 너무 잘 키우셨네.
이게 지지대랑 이렇게 해놓는 거 봐봐.
그니까 꼼꼼하게 다 해놓으셨네.
저것 좀 봐봐. 저
이렇게.
녹기란 그것도 비싸더만.
네, 비싸.
그거 두 개, 우리 두 개 있을 거야, 여기.
왜? 저기 있잖아.
응, 두 개 있어. 비싸, 그거.
얼마나 정성이신지 한번 나무 가지고 그거 받침대 한 거를 좀 하나 찍어가지고.
이거 색깔 예쁘네. 예, 예, 예쁘네.
예, 잎으로 이거를 다. 이야. 잘, 근데도 잎이 잎꽂이가 잘 됐네.
음.
아우, 백봉이 너무 예쁘다. 여기 백봉 얘는, 아우, 진짜 막
아니, 이름도 잘 좋아해.
미인 종류를 많이 번지셨구만, 이게.
원래 성민, 저 뭐, 영민, 머민, 머민 엄청 많았어.
그러니까. 성미인, 홍미인, 뭐.
응.